잠시 후 대동 톨게이트입니다. 요금은 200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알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현재 방금 중앙고속도로 대동 IC를 빠져나왔습니다. 네, 김해시 대동면이죠. 네, 시간이 벌써 4시 53분입니다.
4.5km 앞 대저 JC까지 직진입니다.
네, 여기까지 또 오늘 와버렸죠. 예, 여러분들 주말간에는 어떻게 잘 쉬셨습니까? 예, 저도 토요일, 일요일 날, 푹 쉬었습니다. 네, 그랬더니, 오늘 월요일 날, 일하기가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, 네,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, 오늘 밑으로 오늘 내려오는 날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콜 준비를 머릿속으로 계산하기를, 최소한, 독차짐에다가 혼적을 얹혀서, 좀 성과를 달성해서 내려가야 되겠다라고, 머릿속으로, 예, 계획을 다 짰죠. 예. 그리고, 빨리 출발한 것보다, 좀 늦게 출발하더라도, 좋은 성과만 거두면 된다. 그러한 그 마인드가 좀 있어가지고 아침부터 일찍 서두르진 않았어요. 네, 그래서, 물론 이제 제가, 어제 저녁부터, 콜을, 바라는 봤는데, 제가 엮을 만한 것들이 없더라고요. 네, 엮을 만한 것들은 좀 일찍 출발한 것들이 있죠. 네, 그래서, 제가 오늘 오전에, 하여간에 주변에서 자꾸, 좀 성과를 달성해서 내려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, 준비를 했었는데, 오늘 뜻하지 않게 제가, 실패를 경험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네, 성과를 못 이뤘습니다. 네, 제가 지금 실내에 있는 것은 지금 팔레트 짐 하나 싣고 내려오고 있고요. 부산 대저동입니다. 네, 바로 그 김해하고 맞붙어 있는 곳이죠. 도착하려면 한 9분 정도 남았습니다. 네, 그러니까 지금 오늘 실었던 거 본짐 다이렉트로 바로 싣고 왔습니다.
2km 앞 대저 JC에서 공항 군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네, 그렇다 보니까 운송료가 그렇게 크게 성과를 거두지는 못하죠.
이어서 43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네, 오늘 실패의 경험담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네, 첫 번째 실패는 오다가 취소됐어요. 네, 어떤 취소냐? 창원으로 바로 가는 콜을 제가 이번엔 좀 단가가 높은 단가를 제가 바로 취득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기분 좋게 왜 웬일이냐 라고 하면서 이제 제가 상차지로 출발하는데 한 5분 됐는데 전화가 왔습니다. 사장님께서, 예, 주선사께서요.
오다를 잘못했답니다. 예, 오늘 오다가 아니라 24일 오다인데 자기가 잘못 알고 오늘 배차를 냈다는 거예요.
1km 앞 대저 JC에서 공항 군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러면서 혹시 24일 날 갈 수 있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.
이어서 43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네. 근데 24일은 무슨 요일입니까? 예, 목요일인가 기죠. 네, 그래서 아유 저는 안 됩니다라고 하면서 예, 그렇게 빼게 됐습니다.
600m 앞 대저 JC에서 공항 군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예. 그래서 주선사분이 뭐 거짓말 친 게 아니라 화물 정보를 준 거 보니까 거기에 내용이 다 적혀 있더라고요.
이어서 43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24일 날 상차 09시에. 네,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제가 거짓말이 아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됐고요. 어쩔 수 없는 노릇이죠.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네, 그래서 이제 제가
이어서 430m 앞 왼쪽 도로입니다.
다른 콜을 준비할 수밖에 없었는데 다른 콜도 역시 마찬가지로 실패를 하게 됐습니다. 예. 어떤 콜을 준비했냐면요. 여기 내려오려면은 좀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독차짐 하나에다가 혼적짐 하나, 또는 독차짐 하나, 혼적 같은 독차, 뭐 이렇게 싣고 와야 됩니다. 네, 그런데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을 노리지 않습니까? 그런데 오늘 실패했다는 것이죠. 예. 예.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
그래서 이제 주변에서 이제 그런 콜들을 봤는데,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뭐 가격도 마땅치 않지만은, 예, 예, 영 그 코스도 안 맞아요. 예, 그래서 굉장히 망설였습니다. 예, 망설이면서 결과적으로 이제 눈에 띈 것들을 준비를 했죠. 예, 어떻게 눈에 띈 것들을 찾겠습니까? 예, 먼저 팔레트 하나짜리를 찾고, 예, 독차짐인가 아닌가를 확인하는 거죠. 네, 그리고 온전한 운송료인가, 뭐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는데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오다를 보면은 눈여겨 두는 거죠. 예, 그게 생겼다 해서 바로 잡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다른 그 오다하고 겹쳐서 봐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그 보고 있는 오다 하나가 바로 수원 그 고석동에서 출발하는 거더라고요. 예, 그래서 평택하고는 거리가 약 한 30, 한 5km 정도인가 됩니다. 네. 그래서 시간상으로도 한 30여 분 이상 걸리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선뜻 못 잡죠. 네. 그래서 다른 콜들이 혹시나 이제 그 주변에 있다고 하면은 모를까.
예, 그런데 똑같이 수색 고속동에서요, 그런 콜들이 또 나타났어요. 예, 하나는 금방 여기 제가 도착할 부산 그 대저동이고요. 하나는 창원 성산구고요. 그러니까 딱 좋은 코스 아닙니까? 예, 그것도 둘 다 독차지. 네, 그래서 그걸 딱 잡고 제가 야, 올라가자. 수원으로 올라가면은 된다 라고 해서 그 콜을 잡았습니다. 두 개 다. 예. 그리고 이제 기분 좋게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한쪽에서 전화가 왔습니다.
오후 5시입니다.
예, 창원 성산 가는 주선사께서 배차가 취소됐다는 겁니다.
500m 앞 신덕삼거리에서 대동 구포대교 강서구청 방면 좌회전입니다.
그래서 이제 힘이 쭉 빠진 상태인데, 그렇다면은 요 지금 고색동으로 간 것도 취소할 것인가 말 것인가, 이건 이제 제가 결정하는 것이죠.
300m 앞 신덕삼거리에서 대동 구포대교 강서구청 방면 좌회전입니다.
예, 그런데 이미 제가 이제 마음을 먹고 또 고속도로 근방까지 와가지고 결정을 했어요.
2차로를 이용하세요.
가자. 예, 가서 있다 보면은 뭔가 일이 벌어지겠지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예, 그러한 생각으로 갔습니다. 예, 갔더니 거기가 지식산업센터 해가지고 갔더니 지게차 딱 대놓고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. 네, 그래서 그 물건을 싣고 이제 그 주변에서 볼 수밖에 없죠. 하나를 찾아야 되니까요. 예, 그런데 마땅한 게 없습니다. 예, 그때 이제 실은 시간이 11시가 돼버렸거든요. 예. 네. 영상만 찍으면은 꼭 전화가 옵니다. 네. 이번 전화는 어딥니까? 그 화물콜 연합 상생콜 대표님한테 전화 왔습니다. 예. 예, 요즘 잘 지내고 있냐고 하면서, 예, 안부 차원에서 전화했다고 하면서요. 뭐 특별한 이유는 아니고, 예, 제가 그 많은 도움이 돼가지고, 지금 성장해서 지금 그 어플을 다운 횟수도, 예, 거의 9천에 가깝고, 그 다음에 그 회원수도 상당히 많이 늘었습니다.
300m 앞
지금 현재. 예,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무되고, 현재 그 앱상에서 지금 어플이 시행되고 있습니다. 예, 아직까지는 좀 미약하지만은 차츰차츰 지금 발전되고 있고 또 좀 더 나아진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네요.
잠시 후 우회전.
예, 그 차원에서 이제 안부 전화가 왔었고요. 방금 그 전화 끝나고 나니까 그 도착지 다 도착해 버렸어요. 그래서 그 물건을 내렸습니다. 예, 그 물건을 내렸는데 보니까 직원들이 다 퇴근하고 없어요. 예. 이 물건이 보니까 3시쯤 도착을 해야 되는 물건이라 하면서 너무 늦게 출발해 가지고 지금 도착한 거라고 하면서요. 좀 기다려야 된답니다. 내릴 때. 예. 그래서 보니까 그 앞마당에 그 지게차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장님 제가 이 지게차로 내려놓고 가면 안 되겠습니까? 라고 했더니 그럴 수 있으면 그렇게 하랍니다. 네. 그렇게 해서 제가 그 지게차로 내렸습니다. 네. 지게차로 내리는 거 잘 안 하는데 제가 이렇게 예, 직원이 없어 가지고 어쩔 수 없이 또 기다려야 된다고 하면은 그때 제가 한 번씩 내리곤 합니다. 예. 그렇다고 해서 제가 아무런 그 자격 없이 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 지게차 그 운전면허증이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저도 좀 할 줄 알고요. 잘은 못하지만은 그래도 기본적인 것들은 다 해요. 네. 그래서 뭐 내리는데 뭐 한 2, 3분 걸렸네요. 네, 천천히 예, 해서 내려놔서 저장하기 좋게끔 이쪽 그 도끼다리 짝에다가 올려놨습니다. 네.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지금 이제 창원 쪽으로 넘어가고 있고요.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다가 중단된 것이 있는데, 예, 그 고석동에서 제가 이제 콜을 찾는데 마땅한 게 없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또 거기서 이제 쉬는 시간이 너무 늦다 보니까 도착 시간이 4시 반, 예, 그 정도 되는 거예요. 제가 내비를 찍어 보니까. 네, 그래서 거기서 더 지체했다가는 5시 넘어버리고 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여기서 콜을 볼 게 아니라 서서히 내려가면서 좀 밑에 내려가는 쪽으로 한번 있는가 보자라고 생각하면서 쭉 내려왔습니다. 네, 근데 몇 개 눈에 보인 것들이 보였었는데, 예, 마땅치 않았어요. 예, 운송료 가격이요. 예, 그 다음에 예, 또 이렇게 예, 역주행이라든가 또 옆으로 빠져나가는 그러한 상차지가 있는 것들이 있었는데, 예, 무리하지 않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제가 무리하지 않고 그냥 내려가자. 예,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고 하겠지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란갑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마음 편하게 예, 내려왔습니다. 네, 그러면서 중간에 예, 점심도 먹고요. 네, 해서 이 시간에 도착한 겁니다. 네, 만약에 이제 제가 혼적을 잡았다면은 한 7시쯤 되겠죠. 네. 그런데 이제 상차지에서 이 도착 시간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안 했었거든요, 사실. 예, 뭐 바쁘다고 하면서 바로 출발해야 된다 이 말만 했기 때문에 아마 이 주선사 이 콜을 띄우면서 처음에 팔레트 하나를 해가지고 온전한 단가를 계속 안 올렸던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delay가 된 거예요. 시간이, 출발 시간이. 예. 예, 만약에 저한테 준 오다로 처음부터 뛰었다면은 아마 그 9시 이 전에 아마 이게 배차가 됐을 텐데, 예, 제가 뭐 이 오다를 유심히 지켜보진 않았지만은 아마 그 팔레트 하나여 가지고 계속 아마 그 혼적으로 아마 단가도 낮게 이렇게, 예, 내놓고 있다가 막 안 나가니까 결국은 독차짐으로 내놓고 하다 보니까 11시 정도에 이렇게, 예, 출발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네. 예, 정상적으로 오다가 플레이가 됐다면은 9시쯤 출발했다면은 3시쯤 도착하는 게 맞죠, 사실. 예, 그런데 이것은 아마 제 판단으로는 주선사가 이 팔레트 하나에 가지고 이 혼적 싸움 하다가 시간이 지체돼서 배차가 난 것 같습니다, 보니까. 예, 그래서 제가 그것을 잡은 것 같기도 해요. 네, 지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쪽 그 하차지에서 3시까지 도착하기로 했는데 이 말씀을 한 거 보니까 제 생각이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네. 하여튼 우리가 여러 가지 그 사정들이 많습니다. 예, 콜 하나하나마다 사연들이 없는 콜들이 없어요. 네. 또 순탄치 않는 콜들이 또 많습니다. 네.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우리가 이 화물 운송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현장에서 판단하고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것은 우리 차주들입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들 참 현명한 판단으로 매일매일 올바른 플레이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각별히 유념을 해야 될 것입니다. 네, 여러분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네, 하여튼 간에 우리가 매일매일 안전운행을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또 이번 주도 힘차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